아마 많은 분들이 아침에 스마트폰 알람 소리를 들으시면서 일어나실 것입니다. 저도 매일 같은 시간에 스마트폰 알람을 맞춰놓고 또 울리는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어나는데요. 근데 요즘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것 같은데 봄이라서 그런지 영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너무 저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알람이 울리면 보통 뭐 제깍 이렇게 일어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보통은 알람이 울리면 또 울렸으니까 5분만 조금 더 눈 붙이고 이렇게 보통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5분만 조금 더 자고 일어나면 다행인데 그 5분이 막 20분이 될 때도 있고 30분이 될 때도 있죠. 그래서 막 눈을 떴는데 막 30분이나 훅 지나가가지고 막 허둥지둥 막 이렇게 뭐 씻는 둥 마는 둥 하면서 막 출근길에 오르시는 분들 아마 많이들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사실 하나님도 우리 삶에 영적인 알람을 울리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졌거나 마땅히 일어나야 할 때임에도 불구하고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알람을 울리시면서 우리에게 일어나라 라고 깨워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나팔절과 속죄일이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진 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팔절과 속죄일은 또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절기고요. 이 절기 안에 분명한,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절기들이 다 그러했듯이 분명한 하나님의 영적인 의도가 숨겨져 있는 절기들입니다. 먼저 나팔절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깨우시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절기 중에 나팔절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신년 절기입니다. 신년을, 이스라엘의 신년이 나팔절 절기거든요. 레위기 23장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우리나라에서 매년 새해가 되면 보신각에서 33번 타종을 하면서 새해를 울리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은 신년이 되면 이 나팔절에 숫양의 뿔인 이 쇼파르, 양각나팔이라고 하죠. 이 쇼파르를 불러서 새해를 알립니다. 참고로 이 쇼파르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진이 이동할 때에 쇼파르를 불었고, 그리고 혹은 전쟁이 시작되는 신호로 이 쇼파르를 불기도 했고요. 왜 우리 반지의 제왕 이런 거 보면 공성전 시작하기 전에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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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영화 많이 보신 분들 익숙하시죠? 이게 바로 양각나팔 쇼파르입니다. 그래서 전쟁이 시작하기 전에 쇼파르를 불기도 했고요. 그리고 오늘처럼 이렇게 나팔절이나 속죄일이나 혹은 다른 절기, 그리고 매주 돌아오는 안식일마다 이 쇼파르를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이 나팔을 불었는데요. 특별히 이 이스라엘의 신년에도 이 쇼파르 나팔을 불어서 새해 첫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의 신년은 흔히 모든 국가들이 따르는 그 태양력, 우리가 보고 있는 달력이죠. 이 태양력을 기초한 달력으로 1월 1일이 이스라엘의 절기상으로 신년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히브리력을 따로 쓴다고 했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자신들만의 종교력, 그러니까 히브리력을 가지고 그 히브리력의 기준으로 7월 1일, 신기하죠. 7월 1일이 이들에게는 새해가 되는 것이죠. 마치 우리는 하루의 시작이 아침으로부터 시작되지만 이 유대인들의 개념 안에는 하루의 시작이 저녁부터 시작된다는 것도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려서 저희가 알고 계실 텐데요. 마찬가지로 새해도 1월 1일이 아니라 7월 1일을 새해로 지키는데요. 이 7월 1일은 우리가 일반적인 달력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 달력으로는 9월에서 10월경의 어느 날이 됩니다. 매년마다 그 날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스라엘의 새해는 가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겨울이잖아요. 1월 달이니까. 근데 가을에 유대인의 새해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새해는 흔히 우리가 느끼는 그 새해를 생각하면 소망과 기대와 그리고 서로 이 축복을 나누면서 덕담을 나누는 이런 새해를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새해가 되면 12시가 되면 어떻게 합니까? 막 10, 9, 8 해가지고 0 한 다음에 빵 폭죽도 터뜨리고 막 Happy New Year 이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막 이렇게 축복하면서 막 흥겹고 또 기대와 소망이 가득 찬 그런 새해를 우리는 보통 시작하는데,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새해는 우리가 맞는 새해랑 약간 뉘앙스, 느낌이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새해인 나팔절은요, 단순한 새해맞이 축제가 아니라 이 나팔절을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10일 동안의 회개, 참회의 기간을 가지고요, 10일 후에, 열흘 후에 대속죄일이라는 절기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께 철저히 자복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그리고 결단하는 그런 날이 바로 이 새해의 10일간의 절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새해처럼 막 흥겹고 기쁨이 있는 절기라기보다는 나팔절부터 시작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오늘 성경 구절에도 이야기하지만 스스로 괴롭게 만드는 것, 이거 금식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금식하는 절기, 고통 가운데 나아가는 절기, 자신의 죄로 인해서 아파하는 절기, 그게 바로 새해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새해 절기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죠.
특별히 구약의 율법에 대한 해석과 또 유대인들의 삶의 지혜를 담고 있는 탈무드라는 책을 여러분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유대인들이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는 책입니다. 이 탈무드에는 나팔절, 유대인들의 새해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나팔절이 되면 하나님이 세 가지 책을 펴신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의인을 위한 생명책, 두 번째는 악인을 위한 죽음의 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간책, 이도저도 아닌 자들을 위한 중간책. 이 세 가지 책을 하나님이 나팔절에 쫙 펴시면서 이 책에 기록된 이름들을 쭉 보신다라는 게 탈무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종의 해석이거든요. 그런데 이 중간에 속한 사람들이 나팔절부터 10일 동안의 기간이 지난 다음에 대속죄일까지 이 중간에 있는 이 10일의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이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10일 동안 금식하고 철저히 자신의 죄를 회개한 사람은 이 중간책에서 이름을 지우고 어느 책으로 옮겨줄까요? 생명책으로 이름을 옮겨주시는 거예요. 반대로 이 중간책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그 10일의 기간 동안 하나님께 합당한 회개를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의 이름은 어디로 가냐? 죽음의 책으로 가게 되는 거죠. 멸망의 책에 이름이 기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나팔절부터 이 대속죄일까지 이 10일간의 기간을 야밈 노라임이라고 합니다. 야밈 노라임, 즉 두려운 날들, 경외의 날들이라고 이 10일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새해가 절대로 흥겹지 않겠죠. 두려운 날들을 맞이하는 새해입니다. 경외의 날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기간이 바로 새해 명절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명책에 대한 유대인들의 사고는 성경 곳곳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시편 69편 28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이거는 좀 뭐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면, 혹시 악인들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면 그들을 지워서 그들을 멸망의 책에 기록하소서라고 하는 대적 원수들을 향한 저주의 시가 바로 시편 69편입니다. 여기에도 생명책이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모세도 생명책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하면서 하나님, 이들을 위해서 중보할 때에 정말 이들 구원을 위해서 내 이름이 혹여라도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 백성들을 좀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정말 처절하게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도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새해 나팔절을 맞이해서 부는 이 나팔 소리, 쇼파르 나팔 소리는 소망과 기대를 담고 있는 어떤 의미에서는 축제의 팡파르가 아니라 잠자는 자신의 영적 상태와 숨겨진 죄를 깨닫게 하는 일종의 하나님께서 울려주시는 중요한 영적인 알람 소리인 것이죠. 깨어나라, 일어나라, 더 이상 자지 마라. 이제 네가 일어나야 될 때다, 깨어나야 될 때다. 이것을 알려주는 일종의 영적인 알람 소리, 이것이 바로 나팔 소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나팔절의 영적 의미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너무나도 중요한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지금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이 정말 열심히 나팔을 불고 우리를 깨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깨어나지 못한 상태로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 있는 분들 혹시 우리 가운데 계십니까? 혹시 여전히 알람 소리를 듣긴 들었지만 정신이 바짝 차려져서 빨리 이제 화장실로 달려가가지고 씻고 정신을 차리는 게 아니라 여전히 알람 소리를 듣고도 반쯤 눈이 감긴 상태로 비몽사몽간에 침대에 누운 상태로 뒹굴뒹굴 하면서 영적인 나태함에 빠져있는 그런 상태로 머물러 계시는 분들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몸은 교회에 나와 있지만 또 찬양은 입술로 찬양은 부르고 있지만 그리고 앉아서 들려지는 설교 말씀은 듣고 있지만 함께 기도할 때 중얼중얼 뭔가 기도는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마음 깊숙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터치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깨달음이 나를 찌르지 못하는 상태로 그렇게 영적으로 무디어진 상태로 무감각해진 상태로 정말 쩍쩍 메말라 있는 그 가뭄의 때에 그 비가 임하지 않아서 물이 임하지 않아서 그 마른 땅들이 쩍쩍 갈라져 가지고 너무나도 딱딱한 땅이 되어버린 것처럼 그런 심령으로 이 예배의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옆에 있는 분들 우리 어떤 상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 스스로는 여러분의 영적 상태를 아마 아실 것입니다. 기도가 멈추어지고 찬양이 나오지 않고 더 이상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그리고 양심의 경고가 매번마다 무시되어지는 그러한 상태, 이것이 바로 영적인 잠자는 상태죠. 잠이 든 상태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그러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러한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나팔을 불고 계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지금도 깨우고 계세요. 지금도 영적인 알람을 울리시고 나팔 소리를 계속해서 우리의 귓가에, 우리의 영에 계속해서 나팔을 불어대고 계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때로는 내 힘과 내 뜻대로 살다가 여러분 실패하는 경험이 있습니까? 혹시 그것이 하나님의 나팔 소리일 수도 있어요. 이것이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하시는 경고의 나팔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관계의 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알람을 울리실 때가 있어요. 많은 관계들이 계속 깨어지고 깨어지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다시 내가 영적으로 번쩍 정신이 나게 만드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나를 찌르는 말씀이, 때로는 찬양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훅 들어오는 감동이, 이 모든 것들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유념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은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려올 때에 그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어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심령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이렇게 새해 나팔절을 시작해서 10일 동안, 열흘 동안의 회개의 시간을 지낸 후에 히브리력으로 7월 10일이 바로 속죄일로 지켜지는데요. 이 속죄일의 의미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절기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위기 23장 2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여러분, 속죄일은 대제사장이 온 이스라엘의 죄를 하나님께 대신 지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고 속죄함을 얻는 절기가 바로 속죄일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구약의 5대 제사를 살펴보면서 속죄제를 살펴보았던 거 기억나시죠? 예, 속죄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죄제 안에도 여러 신분에 따른 그 속죄의 방법들이 다 다른데 대제사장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신분이 높을수록 죄에 대한 책임이 더 중요하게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서 제물의 등급도 다 달랐던 것, 여러분 얼핏 기억나시죠? 네, 참 좋습니다. 여러분 기억 안 하시면 또 다음번 또 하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데 특별히 가장 영적인 높은 신분이었던 대제사장과 제사장 그룹들, 그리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고 제사를 드릴 때에는 그 성막의 뜰에서 번제단에 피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 이 제사장이 이 피를 가지고, 제물의 피를 가지고 어디로 들어간다 그랬죠? 성막 안으로 들어가서 분향단에서 피를 뿌리는 아주 독특한 의식을 치렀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평상시에 드리는 속죄제에도 일반 평민들의 죄는 그냥 성막의 마당 뜰에서 번제단에서 해결을 했는데, 이 제사장 그룹들에 대한 죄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성막 안으로, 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성소에 있는 분향단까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더 깊은 임재로 들어가서 그들의 죄를 사하는 예식을 했던 것, 이게 바로 속죄제였습니다. 그런데요, 이 평소에 드렸던 속죄제사와 달리 이 속죄일에 드렸던 이 속죄제 제사는 1년에 딱 한 번만 드리는 제사였기 때문에 이때는 대제사장이 성소의 분향단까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휘장을 넘어서 지성소 공간까지 들어가서 가장 은밀한, 가장 지극히 거룩한 지성소 공간까지 들어가서 이제는 그 지성소에 있는 속죄소, 여호와의 법궤를 담아놓은 그 속죄소, 옛날 성경에는 시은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베풀어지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근데 개역 개정 성경에는 이것을 조금 더 속죄소라는 아주 직관적인 이름으로 좀 바꿔서 번역을 했는데요. 이 속죄소, 이 시은좌가 있죠. 이 천사들의 날개로 덮고 있는 그 법궤까지 가서 그 법궤에다가 피를 뿌리고 휘장에다가 피를 뿌리는 아주 이런 은밀하고 아주 거룩한 예식을 1년에 딱 한 번만 치를 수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속죄일에 치르는 속죄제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속죄일을 다른 속죄 제사를 드리는 날들과 구별해서 대속죄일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이 대속죄일에 드려졌던 속죄제는 평소에 드려졌던 속죄제 제사와는 매우 달랐습니다. 이 대속죄일에는요, 대제사장이 이 평소와는 달리 두 마리의 염소를 준비하고 이 염소를 한 마리 한 마리 제비를 뽑아서 하나는 여호와를 위한 염소, 다른 하나는 아사셀을 위한 염소로 구별했습니다. 이 아사셀이라는 말은 염소를 보낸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먼저는 여호와를 위한 염소는 평소의 속죄제처럼 이 안수하고 이것을 제물로 잡아서 속죄제사를 드린 다음에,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에 평소에 드렸던 제사와는 달리 이 피를 이 성막의 가장 서쪽에 위치한 가장 지극히 거룩했던 지성소까지 들어가서 속죄소에 이 피를 뿌렸습니다. 평소의 속죄제와 달랐던 부분이죠. 그리고 두 번째 양인 아사셀 염소는 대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안수한 다음에 전가시키고 그 다음에 가장 동쪽에 있는 성막의 입구를 통해서, 혹은 성전 시대에는 이 성전의 가장 동쪽에 있는 수산 게이트, 수산문이라는 그 문을 통해서 유대 광야로 이 염소를 떠나보냅니다. 그래서 그냥 풀어줘 버립니다. 광야로.
그러면 이 아사셀 염소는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다 짊어지고 쫄래쫄래 이렇게 광야로 이렇게 걸어 나가는 것이죠. 쭉 나갑니다. 쫓아보냅니다. 아주 먼 곳까지 쫓아보내가지고 멀리 있는 유대 광야까지 내어보내버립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나간 그 아사셀의 염소는 그 광야에서 굶어 죽든지 아니면 맹수에게 잡혀먹어 죽든지 해서 자연스럽게 죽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이런 아사셀 염소는 대속죄일의 속죄제가 단순한 회개, 구속을 넘어서서 내 죄를 이제 이 아사셀 염소에게 다 전가시킨 다음에 이 죄를 나로부터 혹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소로부터 멀리 떠나보낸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여러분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시편 103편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여러분 이 말씀 많이 읽어보셨죠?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단순히 우리가 이 구약의 이 속죄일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 말씀은 그냥 단순한 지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말씀에 불과합니다. 아, 동쪽과 서쪽이 머니까 우리의 죄가를 그렇게 멀리 보내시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것도 뭐 틀린 표현은 아니지만 사실 이러한 성경에 있는 표현들이 속죄일과 연관이 되어지는 것이죠. 동이 서에서 멀다. 여러분 서쪽에 있는 것이 뭡니까? 지성소예요. 동쪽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광야예요. 그러니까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가를 그 아사셀 염소를 광야로 떠나보내서 죄를 멀리 보내는 것처럼 우리의 죄를 그렇게 멀리 버려버리신다는 뜻입니다. 떠나보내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성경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묵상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결국 속죄일 절기가 가진 영적 의미는 우리의 죄는 멀리 떠나보내고 철저한 회개로 하나님의 지성소, 가장 깊고 거룩한 임재 앞으로 돌아가는 회개와 결단, 그리고 해방과 회복을 다 내포하고 있는 절기가 바로 이 속죄일, 대속죄일 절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더 하나님의 은밀한 지성소 안으로 더 나아가고, 그리고 나의 죄는 더 멀리 동쪽으로 보내버리는 이 절기가 바로 대속죄일 절기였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팔절과 속죄일을 통해서 깨어서 돌아오라는 거룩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었습니다. 나팔절은 잠자는 영혼을 향한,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하나님의 알람 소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알람 소리는 단순한 경고음이나 신경질적인 그런 알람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희 집에 제일 늦게 일어나는 아이가 저희 둘째 다인이거든요. 다인이가 좀 늦잠꾸러기예요. 근데 간혹 제가 다인이를 깨우려고 방에 이게 들어가 보면 이게 왜 빨리 안 일어나나 싶다가도 이 녀석이 이게 곤하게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면 너무 예쁜 거예요. 예, 그러면 제가 잠자고 있는 다인이를 이렇게 안으면서 막 가서 이렇게 장난을 치죠. 그러면서 사랑스럽게 이 아이의 볼에 이렇게 뽀뽀를 하고 그리고 귓가에다가 이렇게 속삭입니다. 다인아 사랑해, 사랑해요. 빨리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그러면서도 여전히 안 일어나면 옆구리를 막 간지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인이가 막 자면서도 막 웃어요. 그리고 발바닥도 이렇게 막 간지리고 엉덩이도 막 세게 한번 꽉 이렇게 꼬집고, 그래가지고 결국 일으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우리를 깨우시는 하나님도 이렇게 우리를 깨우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이 나팔절 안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사랑의 부르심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빨리 깨어나. 너 지금 자고 있을 때 아니야. 일어나 라고 하는 주님의 사랑의 속삭임, 사랑의 부르심, 이것이 바로 나팔절 안에 깃들어 있는 영적인 의미인 것이죠. 그리고 속죄일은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참된 회개와 결단으로 응답하는 날, 이것이 바로 속죄일이에요. 구약시대에는 매년 대속죄일에 두 마리 염소로 죄를 속죄하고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죄를 떠나보내는 의식을 치렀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더 이상 매년 반복되는 이러한 제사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속죄의 염소가 되어 주셔서 단번에 드리신 영원한 속죄 제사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속죄 제사를 통해서 더 이상 죄의 무게를 짊어지고 광야로 추방당하는, 매년마다 광야로 추방당해야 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지성소 안으로 담대함을 가지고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삶은 그 은혜에 응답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는 죄를 붙잡으려는 삶이 아니라, 다시는 그 죄에 매여 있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죄를 떠나보내고 하나님 앞으로 날마다 나아가서 이제는 우리의 죄를 그 광야에 두는 것이 아니라 지성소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결단하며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음성 가운데 반응하고 깊이 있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살 때에 우리가 언젠가 마지막 날 하나님이 우리를 깨우시고 최종 최후의 심판의 나팔을 부실 때에 우리가 기쁨으로 그 나팔 소리에 응답하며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찬송가에도 이런 가사가 있잖아요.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특권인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자신의 안에 있는 그 죄의 연약함 때문에 혹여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지 못할까, 혹여라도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지 않을까, 혹여라도 하나님 내 구원이 놓치지 않을까, 이런 의구심을 가지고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 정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신 그 구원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결코 변하지 않아요. 여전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연약함이 있고 죄악된 모습이 있고 삶에서 무너질 때가 있고 쓰러질 때가 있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할 때 너무 많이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사셀 염소는 매년마다 광야로 보내야 되는 염소가 아니라 단번에 드림으로 모든 앞으로 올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다 능히 감당하시는 능력이 있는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능력 아래서 이제 우리는 완전한 구원이 우리에게 확정되어진 것이에요. 다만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매번마다 죄를 지을 때마다 광야로 또 나가고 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할 때마다, 우리의 죄악을 발견할 때마다 하나님의 지성소로 나아가서, 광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지성소로 나아가서 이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믿음으로 결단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지금의 성도들의 누릴 수 있는 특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놀라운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날 심판의 날에 하늘에서 들려오는 나팔 소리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두려움과 심판의 나팔 소리가 되겠지만 우리에게는 승리와 구원의 나팔 소리가 될 줄 믿습니다. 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우리가 함께 신앙을 들을 때까지 우리가 함께 신앙을 키워가고 또 정말 아름다운 예배 공동체로 함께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